사람들이 저보고 아, 저 사람이 혹시 한쪽 편만 들지 않을까 이런 의심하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. 제가 예를 하나 들어드릴게요. 제가 성남시가 어쨌든 살림을 열심히 한다고 그래서 예산 아끼고 빚도 갚고 그러면서 우리 학생들 교복도 그냥 좀 해주자. 그 얼마 한다고. 성남시 예산이 2조 원이 넘는데 그 30억 가지고 중학교 고등학교 가는 학생들 교복 한 벌 해주는 거 그거 뭐 그리 큰 돈 든다고 해주자. 그랬더니 정부에서 못하게 해가지고 제가 그냥 했거든요. 산후조리 지원비도 드리고 청년배당도 해드리고 했더니 정부가 나를 미워가지고 성남시 돈을 뺏어간다 그래서 제가 화가 나가지고 광화문에서 농성을 한 일이 있습니다. 단식 농성을. 왜냐하면 여러분 보셨을 텐데 성남시의 어떤 보수 단체들은요, 일단 광화문에 가서 막 태극기 들고 좀 험하게 막 시위하다가 그 근처에 와가지고는 옷 싹 갈아입고 성남시 화이팅! 이런 거 같이 했어요. 제가 그래서 그 사람들한테 그랬습니다. 아니 뭐 서울 광화문 가서 태극기 들고 집회할 수도 있는데 성남시 와가지고 그런 거 하지 맙시다. 그래서 성남시에서는 서로 안 싸웠어요. 그래서 보수 단체들도 다 힘 합쳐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성남 잘 사나 서로 노력해가지고 여러분도 성남이 옛날의 성남과 달라진 걸 보셨지 않습니까? 그러니까 나라도 마찬가지.